자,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 투의 크리에이터 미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신 다음에 후원으로 가시면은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크리에이터 미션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미션 내용을 보시면은 라인반트의 성전 가이드 영상 소개하기, 그리고 라인반트의 성전 피브이 영상 리뷰하기가 있죠. 자, 이제 라인반트의 성전 같은 경우는 오월 이십팔일날 업데이트 이후에 컨텐츠가 어, 새롭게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는 일단 뭐 다양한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는데, 현재 공개된 거는 신성의 금화 및 신성의 은화 이렇게 획득 보상이 있죠. 이 금화랑 은화 같은 경우는 어, 다양한 아이템 제작할 수가 있고요. 이제 뭐 전설 확정권이나 각종 아이템 교환할 수가 있죠. 그뿐만 아니라 아마 추가적으로 더 보상이 공개될 거예요. 아직 추가 공개된 건 없지만 어, 오월 이십팔일 패치노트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아마 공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라인반트 성전은 어, 새롭게 나오는 격전지 콘텐츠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보상을 주지 않을까 싶고요. 또 지난번에 어, 개발자 라이브 영상으로 어, 가이드 영상이 공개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가이드 영상 지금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라인반트의 성전은 리그별로 여덟 개 서버의 모험가들이 모여 치열하게 경쟁하는 콘텐츠입니다. 라인반트의 성전에 입장하면 서버마다 정해진 일 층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일 층은 다른 서버의 모험가가 침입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몬스터를 사냥하여 축원의 곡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험가들이 얻은 축원의 곡물은 서버별로 적립됩니다. 축원의 곡물을 모으면 개인 명예 포인트를 얻어 랭킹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서버에 누적된 축원의 곡물은 서버 리더가 연구를 통해 사용하여 능력치를 상승시키거나 특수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층에는 상급 점령석과 하급 점령석이 있으며 점령석들을 공략하려면 서버의 모험가들이 단합해야 합니다. 주둔지의 모든 점령석을 공략하면 이 층으로 진출할 자격을 얻습니다.
이 층부터는 타 지역에서 진입한 다른 서버의 모험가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층에는 다수의 봉인석과 변이체가 있으며 이를 차지하려면 치열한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봉인석과 변이체는 티어가 존재하며 티어가 높을수록 보상이 더 커집니다. 고tier 봉인석과 변이체를 점령하려면 해당 티어에 필요한 연구를 반드시 완료해야 합니다. 봉인석과 변이체를 점령한 서버에는 특별한 혜택으로 안전구역이 생깁니다. 안전구역에서는 다른 모험가에게 공격받지 않으며 축원의 곡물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비에서 안전구역으로 즉시 이동도 가능해집니다. 삼 층으로 진출하면 더 많은 서버의 모험가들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더욱 높은 티어의 점령지가 존재하지만 수가 적기 때문에 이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한층 더 치열한 경쟁을 이겨내야 합니다. 마지막 사 층에서는 강력한 보스가 기다리고 있으며 처치에 성공하면 그에 상응하는 막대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라인반트의 성전은 보스 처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최종 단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스 처치 이후 이전까지 접근이 불가능했던 타 서버의 일 층 지역에 침공할 수 있으며 주둔지를 약탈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타 서버의 주둔지를 많이 약탈할수록 획득 가능한 보상은 더욱 커지며 최종 점령자에게는 막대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보았다시피 일 층 같은 경우는 다른 서버가 침입할 수 없기 때문에 중립 유저분들도 정말 안전하게 사냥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 층에서 이제 몬스터를 사냥한 다음에 어, 축원의 곡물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축원의 곡물로 어, 랭킹을 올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능력치를 상승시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중립 유저의 역할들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중립 유저분들이 많이 사냥해야 연구를 많이 올릴 수가 있으니까요. 원래 기존의 공허의 격전지 같은 경우는 사실 중립의 역할이 랭킹 포인트 좀 올리는 거 요것밖에 없었는데 이번에는 중립 유저분들도 정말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안전하게 사냥할 수가 있어가지고 라인반트 성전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냐에 따라 이게 좀 다르겠죠. 그리고 일 층에는 이 점령석이 있다고 하는데 웬만하면은 일 층은 아마 전 서버 다 공략할 수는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층부터는 타 서버가 이제 침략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가 라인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 층에서도 이제 봉인석을 점령해줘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 중립분들이 큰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라인분들의 역할이 한 구십구 퍼센트를 하기 때문에 해당 그룹의 라인분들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봉인석과 변이체를 점령한다, 어, 그러면 특별한 혜택으로 안전구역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 안전구역에서 또 중립 유저분들이 사냥한 다음에 또 랭킹 포인트를 높일 수가 있죠. 그래서 점령을 해야 어, 훨씬 더 많은 포인트를 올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어, 사냥터 구역이 너무 좁다면은 여기도 이제 라인분들이 어느 정도 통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거는 사실 당연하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라인분들이 얻은 이 안전구역이기 때문에 라인분들이 통제한다는 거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 층 같은 경우는 뭐 별다른 큰 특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치열한 전투 벌이면서 삼 층이니까 더 많은 곡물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 층은 점령지가 적기 때문에 애초에 점령하기가 굉장히 빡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사 층에서는 보스를 처치할 수가 있죠. 어, 보스를 처치하면은 당연히 큰 보상을 지급해주고요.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스 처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보스 처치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일 층으로 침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층에 침입한 다음에 주둔지를 약탈해야 어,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어서 이제 보스 잡고 나서는 중립 유저분들도 어, 편하게 사냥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보스를 잡는다 하더라도 끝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크리에이터 미션 라인반트 성전 가이드 영상 소개하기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라인반트 성전 같은 경우는 사실 중립 유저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말 안전하게 사냥할 수가 있고 또 보상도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중립 유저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이 층부터는 라인분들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라인분들을 만나냐에 따라 보상이 진짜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 새롭게 추가되는 라인반트 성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어쨌든 중립 유저분들, 라인분들 어, 전부 다 참여하신 다음에 어, 다양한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가시면은 아, 이렇게 추가적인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